이렇게 많은 일들을 행하셨어.
음.
그런데 성경은 뭐를, 그 중에 많은 일들 중에 뭐를 기록하고 있다. 어떤 한 일을 기록하고 있는 한 사건을 기록했는데 그게 뭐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풍병자가 일어난 사건이야.
그죠. 많이 들어봤죠.
그렇지? 근데 그 많이 들어본 사건에서 예수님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셔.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한번 보자. 예수님은 가버나움을 거점으로 마가복음 4장 23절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사라고 천국 복음을 온 갈릴리로 다니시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파하셨다라는 거야. 이제 그 다음에 가버나움으로 이렇게 돌아오셔. 돌아오신 어느 날 어떤 집에 모여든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계셨어. 모여든 많은 사람들 중에 누가 있었냐면 누가복음 5장 17절 갈릴리 각 지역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누구?
바리새인과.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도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포함되어 있었어. 이걸 기억하고 있어야 돼. 이때 누가복음 5장 18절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라는 말씀처럼 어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눕혀서 예수님 계신 곳으로 이렇게 들고 왔어. 침상으로, 침상째. 그러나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 너무 많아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게 된 거야. 그러자 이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바깥으로 가가지고 계단으로 해서 위로 올라간 거야.
음.
위층으로 올라가서 지붕의 그 기와를 벗겨냈어. 이렇게 벗겨내고 그리고는 중풍병자를 그 침상째 위에서 밑으로 예수님이 계신 밑으로 이렇게 내려 보낸 거야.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친구들은 어땠냐면은 평소에 중풍병자의 간절하고 안타까운 심정과 사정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어. 공감하고 잘 이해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중풍병자를 불쌍히 여겨서 어떻게 해서든지 반드시 예수님께 보여야겠다라는 일념, 이런 결심을 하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거야. 친구들의 단호한 결심과 중풍병자의 간절함이 누가복음 5장 19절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하는지라 라는 말씀처럼 이와 같은 진짜 도저히 갈 수 없는 상황, 이런 난관을 뚫고 누가복음 5장 19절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라고 이와 같은 행동으로 행함으로 옮길 수 있게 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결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침상을 내려서 예수님 앞에 드디어 중풍병자를 보일 수 있게 된 거야.
그죠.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내려보낸 친구들의 남다른 행위, 그 행함을 통해서 예수님은 무엇을 보셨냐면 누가복음 5장 20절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이 행함을 통해서 예수님은 무엇을 보셨냐면 바로 이들의 믿음을 보신 거야. 중풍병자만의 믿음을 보신 게 아니라 중풍병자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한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다라는 얘기야. 무슨 믿음이냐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보셨다라는 거야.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중풍병자와 뿐만 아니라 함께한 사람들은 뭐를 받았냐? 죄사함을 받는, 죄사함을 받고 병을 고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야. 누가복음 5장 20절을 보면은 내 죄를 사함 받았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은 이들의 죄를 사해 주셨어. 예수님은 죄사함을 이처럼 말씀하신 거야. 중풍병자와 그를 메고 온 사람들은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 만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이었어. 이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병을 고쳐야겠다는 마음으로 온 것이 아니야. 병만 고쳐야겠다. 뭐 옛날에 왕의 신하처럼 그런 마음으로 온 게 아니야.
그죠, 그죠. 어.
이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께 보여야겠다는 마음, 즉 전적으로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왔던 거야. 이에 예수님은 이들의 이와 같은 뭐를 보셨다? 믿음을 보시고 죄를 사해 주신 거야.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있는 상태였잖아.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
그죠, 그죠.
아, 니고데모가 이해 못할 정도인데, 그치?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들은 뭐 더 이해 못했겠지. 다만 누가복음 5장 26절에 모든 사람이 놀라워하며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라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하시는 일들에 대해 놀라워하면서도 이들은 자기들에게 돌아올 이익만을 생각하느냐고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시며 왜 이런 일들을 하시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다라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침을 베푸시는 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그랬잖아. 이 사람들 중에 누가 있었냐면 누가복음 5장 17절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
그죠.
누가복음 5장 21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있었어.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베푸실 때 그 가르침을 듣기 위해 배우기 위해 온 게 아니야.
그죠.
이들은 예수님이 가르치는 내용을 듣고 나서 트집 잡을 게 없나, 흠 잡을 게 없나 라고 반박하기 위해서 온 거야.
반복하기.
이들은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와 그의 친구들의 예수님이 뭐를 사해 주셨어?
죄를 사하여
죄를 사해 주셨잖아. 죄를 사해 주시는 걸 보고 뭐라고 생각했냐면 누가복음 5장 21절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야.
죄를 사.
말한 게 아니라 생각하고 있어.
아, 아, 생각하고.
이는 죄 사함은 이들이 왜 이렇게 생각했느냐? 죄 사함은 오직 누구만 할 수 있다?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이 하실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그죠.
그러므로 이들은 당신이 누구인데 죄를 사한다고 하는가?
음,
라고 의문과 분노를 품고 있었던 거야. 이들의 이런 태도는 뭐에서 비롯됐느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결핍되고 미숙한 사상, 잘못된 관념을 가지고 있는 데서 비롯된 거야. 또한 자기들이 갖고 있는 사상과 관념을 절대화, 이것만이 다다라고 절대화 시켰기 때문에 생겨난 거야.
그죠. 이것만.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마태복음 9장 4절 악한 생각, 그들의 생각, 이 악한 생각을 아셨어. 이에 이들이 가지고 있는 미흡한 사상과 관념들에 대해 책망하셨는데, 그리고 나서 이어서 그들을 향해 누가복음 5장 23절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는 말과 일어나 걸으라는 말 중 어느 것이 쉽겠는지 이들에게 물으셨어. 물어보셨어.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둘 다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 근데 사실 아무 말도 못할 거를 이미 아셨어. 이들이 대답하지 못할 걸 이미 아셨는데 이렇게 질문하신 거야. 이렇게 질문하신 이유가 있었어. 왜 대답하지 못할 걸 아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질문하셨느냐면, 죄사함을 받는 일은 준상아, 눈에 보이는 일이야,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야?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야.
아니요. 그죠?
그런데 지금 두 가지야. 죄사함을 받는 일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고, 중풍병자를 일어나게 하는 일은 눈에 보이는 일이야.
그죠? 보여요. 그죠?
만약 이 사람들 앞에서 중풍병자를 일어나게 한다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죄를 사해 주시는 일도 인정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미로, 다시 말해서 두 가지 다 어려운 일이야.
그죠?
두 가지 다 어려운 일이지만 먼저 죄를 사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
음,
죄를 사해 주신 다음에 중풍병자를 일어나게 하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먼저 하신 일, 곧 누가복음 5장 24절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 즉 죄를 사해 주시는 일도 인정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뜻으로 질문하셨던 거야. 이해가 되지?
음,
이처럼 죄를 사해 주시고, 그래서 먼저 죄를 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중풍자 일어나게 해주신단 말이야. 일어나게 해주셨단 말이야. 이렇게 죄를 사해 주시고 중풍병자를 일으키시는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 지금 예수님 이렇게 하셨잖아.
그죠?
그분, 곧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원하셨던 거야. 즉 하나님만이 죄를 사해 주실 수 있다면 지금 죄사함을 행하시는 분이 누군지 생각하고 깨닫기를 바라셨다라는 거야. 결국 예수님이 이와 같이 물어보신 이유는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일을 통해 예수님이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분이심을 누가복음 5장 24절 너희로 알게 하리라 라고 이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야. 이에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향해 먼저 죄를 사해 주셨잖아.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중풍병자를 향해 누가복음 5장 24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명하셨고, 그 명하심대로 중풍병자는 벌떡 일어나서 자기 침상을 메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갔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은 이를 지켜보았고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시는 일의 권위 앞에 누가복음 5장 26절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라고 놀람과 더불어 큰 두려움을 느꼈던 거야. 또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 앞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잠잠히 밖으로 나아갔어. 예수님은 먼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왜 왔는지 그 온 의도를 이미 다 알고 계셨어.
이를 알고 있었지.
뿐만 아니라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을 하면 이들이 마태복음 9장 3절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는도다 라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모독했다고 비난할 것도 아셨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 9장 6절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으심을, 다시 말해서 당신의 신성을 드러내신 이유는 메시아에 대한 이들의 왜곡된 사상, 잘못된 관념들을 바로 잡아주시기 위해서 이와 같이 행하셨던 거야. 이 사건은 공생애 2년 초에 일어난 사건이라고 얘기했잖아.
그죠?
이때는 예수님이 이렇게 자신이 누구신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실 분이신지 곧 당신의 신성을 마태복음 9장 6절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라고 간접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하시던 때야.
드러내. 그죠?
그러나 앞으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점 이제 이렇게 예수님의 행적들이 이렇게 진행됨에 따라서 예수님은 당신의 신성을 점점 구체적으로 드러내시게 돼. 이제 그거를 계속 배우게 될 거야. 그리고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돼. 이제 다음 시간에는 가버나움 세관에서 일하고 있는 세리 마태를 찾아오셔서 마태복음을 쓴 마태를 이제 부르게 되고 마태가 이제 예수님을 따르게 돼. 그러면 마태는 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했는지에 대해서 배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바리새인들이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비난하게 돼. 뭐에 대해서 가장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비난했냐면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비난하게 되는데, 왜 예수님이 안식일에 하신 일들을 이 바리새인들은 비난을 했는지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12사도를 이제 뽑으셔. 12사도를 세우시는데 그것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산상수훈을 베푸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그렇지.
산산수. 그 유명한 산산수.
산상보훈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할 거야. 수고했다.